지금은 아는 것이 힘이다 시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뭔일 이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의 부모는 그 학생을 위해 당시 그 학생이 다녔던 고등학교에 압력을 행사해 출석사항을 조작했고, 그래서 출석 일수가 한참 모자라도 졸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학생의 고등학교 졸업은 취소되었습니다. 또한 그 학생은 입학 관련 규정들을 어겨가면서까지 명문대학에 응시해 합격했습니다. 여기에 그 대학 총장을 비롯해 입학처장, 학장 등이 연루되었었는데요. 그리고 또 그 학생은 학교 수업에 거의 나가지 않았지만 여러 교수들의 도움으로 학점을 이수해 재학생 신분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 학생의 부정입학과 학사 관련 비리에 연루된 총장, 입학처장, 학장 등을 비롯해 다섯 명의 교수가 구속되었습니다. 그 학생은 체육특기생이었습니다. 그 학생의 국가대표 선발을 위한 대회 성적 조작을 위해 관련 협회가 조직적으로 나섰다는 의혹이 있었고, 이를 지시한 사람은 관련 부처 차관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그 차관도 구속되었습니다. 그 학생이 운동을 함에 있어 필요한 지원을 세계 일류 기업이 나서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기업은 그룹 총수 일가의 경영권 승계와 세금 탈루를 위해 정부의 도움이 필요했었고, 그 학생의 어머니는 대통령을 움직여 이를 도왔다는 검찰의 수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었죠. 즉, 그 학생의 체육활동을 지원해주는 대가로 그 기업은 정부의 도움을 받아 천문학적인 돈을 아끼며 경영권 승계를 이룬 셈이란 말이죠. 결국 그 학생의 어머니는 물론이고 그 기업의 실질적인 총수 그리고 대통령까지 구속되었습니다. 그 학생은 외국에서 도피 생활을 하다 한 방송사 기자의 추적에 덜미가 잡혔고, 결국 외국 경찰에 체포되어서 외국 감옥에 수감되었다가 얼마 전 범죄인 인도 절차에 따라 한국으로 송환되었죠. 그 학생은 외국 교도소에 있으면서도 한국 검찰의 수사 상황을 점검하는 편지를 수시로 주고받았지만 검찰 조사에서는 모로세로 일관했다고 합니다. 검찰은 그 학생에 대해 두 번이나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일 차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서울중앙지법 강부영 영장 전담 판사에 의해, 그리고 이 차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이영선, 우병우의 구속영장 발부를 기각했던 서울중앙지법 권순호 판사에 의해 기각되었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부분의 범죄 행위들의 최대 수혜자가 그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 범죄를 위해 심부름을 했던 사람들, 지시했던 사람들, 행동했던 사람들 모두가 구속되었지만 그 학생의 구속영장은 발부되지 못했습니다. 그 학생은 어, 지금은 학생이 아니죠. 만 이십 대가 넘은 이미 성인이면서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정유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자동차는 안녕한가요?
자동차는 편리한 교통수단이기 전에 나와 내 가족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는 또 하나의 나입니다. 자동차 역시 우리들처럼 정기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하며 아플 경우 치료와 수술이 필요합니다. 나와 내 가족의 소중한 생명지킴이 내 차의 모든 것을 이제 낭만카닥터 김사부와 상의하세요. 자동차의 돌담병원 북대전 모터스에 오시면 내 차의 모든 것이 편안합니다. 내 차를 위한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등 최신 장비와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차 엔지니어인 저 낭만 카닥터 김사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북대전 아이씨에서 테크노밸리 방향 언덕 위의 하얀 집, 정신병원 아닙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자동차 주치 낭만 카닥터 김사부였습니다.
시민단체들로부터 들어보는 생생 리포트.
시민통신.
대전 충남 녹색연합 양흥모 사무처장이 들려주는 환경 이야기. 대전인권연대 이상재 국장이 들려주는 인권 이야기. 전교조 대전지부 지정배 정책실장이 말하는 우리 지역의 교육. 그리고 금강요정 김종술 기자가 들려주는 사대강 이야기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지금 팟빵이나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검색해주세요.
오늘도 청취자분들께 우리 지역의 소식을 전해주시는 네, 고마운 분이십니다. 중도일보의 대표 천사기자 임병안 기자 연결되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임병안입니다.
네, 어, 목소리도 천사 같아지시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천사란 말이 조금 부담스럽네요.
<laughs> 네, 오늘 재벌닷컴이 국내 증시 상장사 주식 보유 상위 백 명을 발표했다고 하거든요.
네.
혹시 지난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이니까 육 개월 동안 올해 이제 주식 평가액이 가장 많이 늘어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네. 아, 좀 예상 외의 인물일 것 같은데요.
음, 방준혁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넷마블 게임즈 이사회 의장이에요.
네.
넷마블은 많이 들어보셨죠? 게임.
어, 예. 근데 최근에는 못 들어봤는데 예, 예전에 좀 유행하던 게임 아닌가요?
음, 저는 게임을 안 해서 잘 모르고. 근데 이분이 시작할 때 주식이 이제 그 주식 평가액이 이백구십사억이었대요. 근데 이제 이번 조사 결과 삼조 이천백이십억으로.
네. 아, 어, 공이 지금 몇 개가 붙은 거예요? 두 개가 더 붙은 건데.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건희 이재용 그 부자 합산액이 육 개월 동안 그냥 사조 원이 늘었대요.
네. 어,
사조 원이 늘어서 어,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는 삼조 사백사십억이 늘어서 이제 십칠조 삼천백억 정도 되고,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는 팔천오백육십일억이 늘어서 칠조 오천백오십팔억 원으로 이제 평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금액이 워낙 커서 저는 뭐 썩 체감되진 않는데.
<laughs> 그렇죠. 저도 그 말씀 드리려고.
네.
뭐, 그러니까 이건희 회장 삼조 늘고 늘었는데 이재용 부회장은 팔천억 늘었으니까 예, 너무 조금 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늘어났는지 진짜 차근차근 좀 따져봐야 되겠네.
어, 평생에 뭐 이렇게 이거에 뭐 십분의 일, 백분의 일도 구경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일 텐데, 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럼요.
그냥 우리도 뭐 비록 이런 돈은 없지만은, 네, 마음만은 부자인 채로, 네, <laughs> 살아보도록 하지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첫 번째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문재인 정권의 교육정책 중 대표적인 게 특목고 폐지인데요. 대전 대신고가 자율형 사립고 폐지냐 재지정이냐 가장 먼저 시험을 치르게 됐습니다. 중도일보 보도에 따르면 대전 대신고는 오 년 단위 재평가 기간이 도래해 이달 초 대전교육청이 자사고 재지정 운영평가를 거쳤다고 합니다. 남은 것은 오는 이십구일 학교장의 최종 면담 평가인데요. 이후 이 같은 평가를 바탕으로 교육부는 팔월까지 재지정 또는 일반고 전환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대전 대신고는 운영평가가 정상적으로 이뤄졌다면 자사고 재지정이 될 것이라며 신입생 모집 일정을 당초 계획대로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대신고등학교가 자사고로 전환되고 인기가 더 없어졌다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고, 한때는 미달이었거든요. 자사고 되고 나서.
음, 근데 경쟁률도 다시 좀 높, 상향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대성고등학교랑 대신고등학교가 남자 학교 중에서 자사고인데, 어, 상대적으로 대성고에 비해서, 그러니까 대전에 자, 전반적으로 자사고가 좀 인기가 과거, 그러니까 초창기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졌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경쟁률 겨우 일 넘는 수준?
네. 음,
뭐 전에는 그런데 최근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문제는 자사고나 외고 이런 특목고들이 어, 본래의 취지대로 운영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입시의 전진 기지로서 이렇게 되는 그 기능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물론 그 기사 보니까 어, 그건 진영 논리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학부모님들한테 붙잡고 물어보세요.
네.
중학생들을 자녀로 둔 학부모들은 어, 그 더 좋은 학교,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어, 자사고나 특목고를 선택하는 분들이 태반이거든요. 학원들 가도 그렇고.
근데 자사고 전환한 학교도 그렇고 사실은 사립학교 어떤 교육 발전을 위해서 사재를 털어서 학교를 세우신 분들이 사립고로 전환하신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사립고를 없앤다는 어떤 정책이 세워지니까 다시 또 그분들이 그러한 어떤 교육 어떤 이념이 다시 또 이렇게 좀 의미가 좀 퇴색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사립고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를 지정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율형 사립고 지정을 폐, 어, 해제하는 건데,
네. 그 뭐 건학 이념하고 그렇게 딱히 들어맞게 운영되는 것 같지도 않고요. <laughs> 그리고 사재를 털었다고 하는데 사실 사재보다는 어, 국가기관에서 공적 자금으로 들어간 돈이 훨씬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니 이게 어떤 정권이 대통령이 바뀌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교육 정책이 바뀌어서 이번에는 또 자사고 특목고를 폐지한다면 다음 정권 때는 또 만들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의구심, 뭐 이런 의구심은 사실 이런 의구심 앞에서는 사실 할 말은 사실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그거는 분명히 문제로, 음. 네, 그러니까 정권 바뀔 때마다 교육제도 자꾸 바뀌는 거는 어 그래서 학부모들과 학생들의 혼란이 가중된다. 그거는 맞는 말씀인 것 같고, 근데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지 자꾸 틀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의 입시제도는 그렇게 썩 올바른 방향이라고 동의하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어떤 기간을 봤을 때 신뢰, 교육에 대한 신뢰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겠죠.
음.
그래서 정책을 추진할 때 추진 동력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거고 그렇게 보이네요.
그래요. 교육의 목적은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이 다 함께 더불어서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남을 돕고 뭐 이런 거지. 나- 나만 출세하고 이기적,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아니니까 어, 본연의 모습 그리고 뭐 창의적 인재 육성을 위한 교육 이런 본연의 모습으로 좀 교육이 입시 위주에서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용 후 핵연료 연구시설은 번지르르하게 만들어 놓고 정작 사용 후 핵연료를 담아 운반할 그릇이 없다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게 한국 원자력 연구의 현실이라고 합니다. 중도일보 보도에 따르면 사용 후 핵연료 운반 용기로 사용하던 케이에스씨 원이라는 용기가 이천십사 년 법적으로 사용 중지됐다고 합니다. 케이에스씨 원은 낙하, 열, 침수시험 등 각종 안전시험이 배제된 채 컴퓨터 코드 계산, 즉 수치 모델링만으로 제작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케이에스씨 원이 한국원자력 안전기술원의 성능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대전에 들어온 사용 후 핵연료를 발생지로 다시 벌려, 돌려보내겠다고 밝힌 원자력연구원의 약속이 지켜질 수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용 후 핵연료를 담을 수 없는데 이를 옮긴다는 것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사용 후 핵연료가 깨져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재빨리 수송의 원인을 찾는 대응이 가능할 것이냐는 불안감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용후 핵연료를 처리하는 용기가 불량이었다는 얘기인 거죠. 원래 그 실험도 제대로 안 해보고 썼다가 법으로 중지가 됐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핵연료 다 쓴 거 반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담을 용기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반출하겠다 약속은 했지만 어, 담을 용기가 없으니까 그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 없는 상황이 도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이제 대전에 핵연료 주식회사가 있어서 어, 핵연료를 만들면 이제 전국에 있는 핵발전소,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죠.
<laughs> 네.
핵발전소로 이제 연료를 공급하게 되는데 그 공급할 때는 방사능 수치가 높지 않다고 해요. 핵연료가 사용되기 전이라서 높지 않은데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한 후, 그러니까 사용 핵연료에 대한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져서 이거를 보관하는 용기도 굉장히 좀 기술적인 요구가 높다고 합니다.
네. 음.
근데 그러한 용기가 국내에서 개발됐던 게 이제 기술적인 한계가 확인이 돼서 새로운 게 좀 필요한데 그런 게 지금 개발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사용하기 전에 우라늄은 사용 전이니까 활성화가 덜 돼서 방사능이 절, 적은데 그 쓰고 난 거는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 뭐, 많은 방사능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고.
음, 아, 그렇죠. 네. 음, 음, 네.
어, 난 이 말 꼭 하고 싶어요. 아, 원자력은 안전하다며 믿으라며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였잖아요.
네.
친환경이었고, 네, 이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사례를 대자면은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그것도,
이거는 어, 예, 계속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이천십사 년도에 또 이게 사, 사용 중지가 됐는데 사실 횟수로 따지면 삼, 사 년인데 그 기간 동안에 사실 어떤 과정을 거쳐왔을지 사실 더 그게 더 궁금해요.
<laughs>
사실은 그 기간을 어떻게 보내왔을지. 지금 용기, 지금도 용기가 없다고 얘기한다면은 그릇이 없다고 한다면 그 기간은 <laughs>
음. 용기가 없으면 용기를 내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그 원자력 이 핵발전 관련해서는 끊임없는 관심, 지속적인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그 뭐 이번에 고리 일 호기 뭐 전면 중단해갖고 이제 영구 폐쇄 조치를 단행을 했는데 그러면 뭐 전기요금이 오를 거다 이런 얘기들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고리 일 호기에서 생산하는 전력, 전력이 전체 전력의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큰 영향은 없다고 합니다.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중부권 칠 개 시도지사가 참여한 중부권 정책협의회가 열려 지방분권을 준비하기 위해 지금부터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과 이춘희 세종시장, 안희정 충남지사, 이시종 충북지사, 송하진 전북지사, 김광경 경북지사, 송석두 강원부지사가 이십일일 대전시청에 모였습니다. 안희정 지사는 이 자리에서 인구 오백만 명 단위로 통합하는 연방제 분권국가 수립을 제안했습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시도지사협회가 의견을 단순히 개진하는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분권 논의에 참여할 수 있는 협의체가 마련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송하진 전북지사는 서울 중심이 아닌 동서시대 전환을 위해 내륙 동서통로 구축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어, 지방분권이 이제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로 다가오고 있는데, 뭐 제, 제이의 국무회의를 뭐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고, 어, 지방분권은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중앙정부가 보다 많은 권한을 좀 이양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지방에 내린 교부세? 어, 이런 것들에 있어서 또 좀 더 많은 개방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은 정권 초기여서 뭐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어떤 모양이 있긴 하는데 좀 진행되다가 좀 뭐 시간을 좀 더 갖는다든지 흐지부지 되는 방향이 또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도 좀 걱정이 되긴 해요.
흐지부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눈을 치켜뜨고 예, 계속 계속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전에서 경영난으로 폐업을 신고하는 의료급 의료기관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전일보 보도에 따르면 대전에서 지난해 폐업을 신고한 의원급 의료기관은 팔십일 곳으로 전년 칠십일 곳에 비해 열 곳 증가했습니다. 이 중 서구에서 영업하다 폐업한 의원급 의료기관이 마흔한 곳으로 같은 기간 대덕구의 다섯 곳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이는 환자 감소에 따른 수익 악화로 의료기관도 폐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기사 보면서 어, 이 기사의 의도가 뭐지? 그러니까 논조가 뭐지? 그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의료 수가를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인 건지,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서 소비자의 수가 감소하고 그래서 폐업한다. 뭐 다른 업체들의 폐업률은 어떤지를 같이 비교해보면 좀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뭐 의사 하면은 우리 뭐 안정적인 일, 뭐 병원 하나 차리면은 어 뭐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일처럼 여기는데, 단 이것이 좀 폐업하는 의원 수가 일 년에 마흔 곳, 한, 한 구, 한 구, 자치구에서만 마흔 곳이 나온다는 거는,
<laughs> 근데 서구 같은 경우는 폐업수가 많은 이유가요. 상당수가 유성구로 이전해서 그렇대요.
아,
예, 유성구에 사람이 더 몰리니까 거기에 신규 확장 이전 같은 게 좀 많았다는 거고, 그리고 어, 뭐 간호사 급여 오르고 의료 수가는 제자리니까 경-, 경영이 어렵다?
음, 음, 음.
근데 바꿔 생각하면은 그동안 병원들이 좀 많은 것을 누린 거는 아닌가, 바꿔서 얘기하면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는 옛날부터 많, 많이 들었는데 그거를 공감하는 분들은 과연 몇이나 되는지. 그러니까 주변에 기자님도 의사 선생님들이 있으실 텐데 정말 어려운 분들 <laughs> 보기가 쉽지 않지 않나요?
어, 옛날에 어느 분이 그래서 홍, 홍세화 선생님이 한번 그러셨어요. 강의하실 때.
네.
어, 그분이 나는 파리의 택시기사라는 책을 쓰셨었죠.
아, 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프랑스에서 오랫동안 생활하셨는데, 제가, 자기, 내가 프랑스와 한국에서의 경험을 비춰보면은 파리에서 불친절한 의사 만나기 어렵고 한국에선 친절한 의사 만나기 어렵더라.
음.
그, 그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은 파리에서는 의사가 되려면은 어떤 고등교육을 받는데 그런 고등교육이 사회체계, 학교, 정부의 지원으로 그 학생을 지원해서 의사까지 될 수 있도록 나라가 도와준다면, 한국에서는 의사 되려면 내가 공부하고 내가 일 등이 돼야 되고 내가 뛰어나야 되기 때문에 어떤 주변에 대한 배려를 익히는 것도 처음부터 다르다. 주변에 도움을 받아서 의사가 된 파리의 의사와 혼자 공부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된 한국의 의사, 뭐 이런 걸 좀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좀 공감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감기 걸려서 우리가 병원에 갔다가 칠게요. 배가 아파서 가든지 그러면은 보통 진료 한, 받는 시간이 일 분 남짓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매, 뭐 이틀 있다 삼 일 있다 오세요 해서 가면은 그땐 더 짧아져요. 일 분도 안 걸릴 때도 많은데 우리가 병원 가면은 병원비 뭐 한 삼, 사천 원 정도 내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병원의 수입이 아니라 공단에서 또 나, 돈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만 원 이상이 나올 테고 그러면은 뭐 평균적으로 잡아봐야, 잡아봤을 때 일 분에 한 만 오천 원 정도를 이분들이 매출을 올리시는 거예요. 감기 막 이렇게 간단한 환자를 예를 들었을 때 한 시간에 열 명 정도 진료한다고 하면은 뭐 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시간당 최저시급이 육천사백칠십 원이니까 그러니까 과연 이거를 어렵다는 기준이, 그러니까 과거에 그 영화를 누렸던 거에 비해서 지금이 좀 쪼그라들었을지는 몰라도 이거를 사회 전반적으로 이렇게 놓고 얘기해야 될 사항인 건지는 저는 조금 물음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 고생하시는 거 많이 아는데, 어, 좀 더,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런 병원들도 많이 생겼어요. 진료 되게 길게 해주시고 음, 차-, 친절하게 물어봐 주시고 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아직까지 사람들의 그 머릿속에는 병원 가면은 괜히 어, 무섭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 눈치 봐야 되고 비싸고 뭐 이런 기-, 생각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의 인식 개선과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서산시 대산읍 독곡리 주민들이 밤잠을 설친다고 합니다. 인근 대산 산업단지 내 한화토탈 공장 굴뚝에서 지난 십구일부터 매일 밤마다 불기둥이 치솟기 때문입니다. 공장을 두 달간 점검 뒤 재가동하는 과정에서 연기를 뿜는 굴뚝 꼭대기에서 불이 붙는 것입니다. 환한 불빛과 불타는 소음 그리고 진동까지 발생한다고 합니다. 한화토탈 측은 공장 이상은 아니라고 밝혔으나 주민들은 밤마다 도깨비 불 같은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가뭄에 또 뭐 하늘에서 불기둥까지 <laughs> 어우, 참, 아, 깝깝하겠습니다. 네.
음, 네, 제가 그 기사에서 첨부된 사진을 보니까 또 불이 또 작은 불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거의 음, 뭐라 할까요?
네.
우리 유전 현장에서 유전 현장에서 유전에서 기름이 잘 나오고 퍼 올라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불을 지펴놔서 보이잖아요.
음.
거의 그 정도 수준, 유전 현장에서 채취, 서, 석유 유출하는 현장에서의 불기둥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뭐 한화에서는 오늘부터는 가동 안 한다고 했으니까 좀 계속해서 추적해서 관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주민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이번 주 일요일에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병문안을 가시기 전에 면회 허용 시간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충남대병원이 모든 병동 입구에 스크린도어를 설치해 출입증을 소지한 환자와 등록 보호자만 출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외부인의 병문안은 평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에만 가능합니다.
병문안 시간이더라도 전염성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나 임산부, 노약자, 어린이 등은 병문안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바람직한 방향 같기도 합니다. 저도 사실 어렸을 때 제가 구-, 초등학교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누나가 이제 성모병원에 입원을 했었어요. 수술을 받기로 뭐 돼 있어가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병원에서 그 경비 아저씨가 막으셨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학생인데 나이가 아직 어린 것 같다고 뭐 중학생 이상만 들어간다고 그때는 그런 게 좀 있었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요새는 뭐 병문안 자유롭게 다니니까 우리 메르스 때도 한번 그런 얘기 있었지만은 그 병문안 문화 하, 참 애매합니다.
네. 아, 어, 그래요. 음,
그쵸? 병문안 내가 입원해 있는데 누가 안 오면 서운하긴 하고 그쵸?
그렇죠.
근데 뭐 막상 가봐야 음료수 이제 <laughs> 한 박스 받고 하나 건네주고 음 그리고 한 몇 마디 좀 어때?
네, 네. 한 오 분 앉아있기도 참 그렇죠.
<laughs> 예, 언제 퇴원해?
네,
아유 답답하겠네.
네, 네.
그래 갈게. 이거 말고는 딱히 얘기도 많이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얘기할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예, 맞아요. 뭐 특실 아닌 이상에 옆에 침대에 계신 분들한테 또 방해되니까.
음, 음.
음, 그게 근데 병문안 안 가면은 입원했는데 그럼 또 되게 서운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도 있으니까 병문안 가는 게 미덕이자 관행으로 여겨졌는데 너무 지나치게 형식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일이 있을 때, 아, 이때라도 한번 얼굴 봐야지라고 해서 이렇게 발길로 병원을 찾아가곤 했었는데요. 사실 뭐 이게 사실 나만 아니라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위험에 처할 수 있게 한다고 하니까 뭐 감염병이라는 게 뭐 눈에 보이거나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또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또 지정된 사람들만 가서 만날 수 있는 거. 이것도 좀 어색하긴 하지만 좀 앞으로 좀 우리가 익혀가야 될 또 문화가 아닐까 싶네요.
<laughs> 그리고 진짜 아프면은 누가 병문안 오면 귀찮아요. <laughs> 하셔야지. 좀 덜 아픈 사람들이 와서 어 반가워 막 이러고 어, 슬리퍼 끌고 나가가 그 뭐지 그 링겔 꽂은 거 질질 끌고 나가가지고 밖에서 담배 피고 이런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좀 과잉 진료에 의한 그 입원하신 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진짜 입원이 필요하신 분들이 푹 쉬시다가 가셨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대전에서 그 대전에서 메르스가 한번 발생했을 때 그때도 이제 기자들이 총동원돼서 이제 취재를 다녔었는데요.
네,
그때도 이제 대전에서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돌아가셔가지고 대전 화장장에서 화장이 이루어졌었는데, 그때 그분들 사연을 보면은 어떤 가족들 가장이신 분도 있었고요.
음, 네.
보통 노인분들, 어르신분들이 많이 돌아가셨었는데, 그때 사실은 이렇게 감염병이 사실은 뭐 우리는 감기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생각 외로 그런 감염병이 좀 어떤 큰 어떤 악영향, 또 영향을 크게 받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사실은 우리도 같이 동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멘트를 좀 무거운 말씀을 주셔가지고 좀 제가 마음이 좀 숙연해지기는 합니다. 네, 감염병이 굉장히 무서운 거니까 우리가, 어, 이 병문안 하는 거 특히 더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고요. 네, 충남대학교 병원만 그렇게 한다는 얘기인 거죠?
예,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 감사드리고요. 기자님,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대충뉴스의 중도일보 임병안 기자였습니다.
오늘 목요일 이 부에서는 사기와의 전쟁에 이어 새롭게 마련된 코너이죠. 대전광역시 의회 박정현 의원과 함께하는 박정현의 머슴일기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